오늘은 모텔에 혼자 투숙했던 한 여성이 겪은 믿기 힘든 실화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이야기의 주인공을 혜진이라고 하겠습니다. 혜진 씨는 서울에 있는 중소 광고대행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대기업처럼 조직이 체계적인 건 아니었지만 실무는 훨씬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곳이었죠. 담당하는 클라이언트는 대부분 식음료나 생활용품 같은 중소 브랜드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혜진 씨는 한 식품업체의 지방지점 오픈 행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런 현장 출장들은 보통 막내 직원들이 다니는 일이었는데 그날은 팀장님이 갑자기 외부 미팅이 생겼고 그 일은 자연스럽게 혜진 씨에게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출장이 잡힌 곳은 서울에서 기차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지방이라서 교통은 조금 불편했지만 혜진 씨는 팀장 대신 일을 맡았다는 책임감도 있었고 실무 감각을 익히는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혜진 씨는 서둘러 짐을 챙겨 그날 오후 기차를 타고 현장으로 내려갔죠. 그리고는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업체 사무실로 향했고 곧장 관계자 미팅에 들어갔습니다. 현장 상황 파악, 행사 배너 위치 확인, 계약서 초안 검토에 기획안 일부 수정까지 모든 걸 혼자서 처리해야 했습니다. 하루 종일 걷고 말하고 정리하고 단순한 출장 같았지만 생각보다 쉴 틈이 없었습니다. 낯선 도시, 낯선 사람들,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동선 속에서 체력은 빠르게 소모됐고 머리도 묵직해졌죠. 업무를 마치고 시계를 보니 저녁 여덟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돌아가기엔 이미 늦은 시간이고 다음날 오전에 간단한 미팅이 하나 더 잡혀 있어서 차라리 여기서 빨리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회사로 바로 가는 게 낫겠다고 혜진 씨는 생각하였습니다. 일단 근처에 괜찮은 숙소가 있는지부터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잘만 보이던 숙소가 그날따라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헤맸는데 슬슬 지치기 시작할 때쯤 좀 외진 곳에 모텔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모텔을 처음 마주했을 때 혜진 씨는 마음에 걸리는 점이 있었습니다. 건물 외벽은 오래돼서 군데군데 페인트가 벗겨져 있었고 간판 불빛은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거든요. 특히나 주변이 조용했는데 사람 기척이 거의 없었고 왠지 모르게 공기가 싸늘했죠. 하지만 혜진 씨에겐 다른 선택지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어차피 하루만 잘 건데 대충 그냥 자자 라고 합리화하고 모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더욱 낡은 느낌이 확 밀려왔죠. 프런트 앞은 썰렁했고 로비는 좁고 조명이 약간 누렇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희한하게 지나치게 조용하였죠. 티비 소리도 없고 복도에서 나는 발소리도 없고 딱히 다른 투숙객이 있는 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혜진 씨는 사람이 없어서 조용한 건가 싶으면서도 묘하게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프런트에서 작은 인기척이 느껴졌고 잠시 뒤 창문 하나가 빼꼼 열렸습니다. 모텔 프런트 특유의 그 작은 사각 창문 있지 않습니까? 손만 닿을 수 있을 만큼의 좁은 틈, 그 안에서 한 남자 직원이 말하였습니다. 혼자세요? 대실이세요? 숙박이세요? 라고 물었죠. 그래서 혜진 씨는 숙박을 할 예정이고 이왕이면 조용한 방으로 배정을 해달라고 하였죠. 그랬더니 남자 직원이 사백오 호 드릴게요. 제일 끝방이에요. 불편하시면 말씀 주세요. 편안하게 쉬시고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혜진 씨가 느끼기에 남자 직원의 말투는 분명 공손했지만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 기계적인 어투여서 낯설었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카드키를 받아든 혜진 씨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갔죠. 복도는 조용했고 발걸음 소리 하나하나가 작게 울릴 정도로 고요하였습니다. 불은 켜져 있었지만 조명이 조금 어두운 느낌이었고 벽에는 오래된 액자가 하나 걸려 있었는데 그마저도 기운이 빠져 보였죠. 복도 끝 제일 안쪽에 위치한 사백오 호. 그 방 앞에 도착했을 때 혜진 씨는 도어락 위에 쌓인 먼지를 보며 묘하게 낯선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기 사람이 자주 드나드는 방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여튼 조심스럽게 카드키를 찍고 문을 열고 그 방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문을 닫고 딱 한 걸음 안으로 들어선 그 순간 혜진 씨는 무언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공기가 묘하게 싸늘했습니다. 에어컨도 켜지 않았고 창문도 닫혀 있었는데 몸에 닿는 공기 온도가 이상할 정도로 낮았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머릿속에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혜진 씨는 그저 자신이 예민해서 그런 거겠지 하며 넘기려고 했죠. 그래서 혜진 씨는 일단 빨리 씻고 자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몸도 무겁고 피곤했으니까요. 이 묘한 찝찝함도 그냥 피로해서 오는 예민함이겠지 하고 넘기고 싶었죠. 그래서 혜진 씨는 곧바로 짐을 간단히 풀고 세면도구를 챙겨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며 굳어있던 어깨를 풀었고 물소리가 흐르면서 몸도 마음도 조금씩 진정되는 느낌이 들었죠. 그리고는 잠시 후 샤워를 마치고 머리를 말리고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순간 이상한 기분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눈을 감으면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계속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분명 창문은 닫혀있고 문도 잠겼는데 말이죠. 그래서 혜진 씨는 점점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몸은 피곤한데 불안감이 자꾸 스멀스멀 올라오니까 도무지 잠이 오질 않았죠. 혜진 씨는 빨리 잠에 들기 위해 숫자를 세기 시작하였습니다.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머릿속에 그리기 시작했죠. 양 세 마리, 양 스무 마리. 그런데 그 순간 어디선가 꼴깍하는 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혜진 씨는 자신이 잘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근데 무언가 이상한 건 그 소리가 어딘가 멀리에서 난 게 아니라 바로 침대 근처에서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혜진 씨는 그걸 인식한 순간 빨리 이 방을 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온몸은 그대로 굳어버렸죠. 그런데 있죠. 사람 심리라는 게 참 묘합니다. 혜진 씨는 무섭고 등골이 서늘하고 눈물이 날 것 같은데도 이 소리의 정체가 너무 궁금하였습니다. 결국 혜진 씨는 벌떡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조명을 켰습니다. 불이 켜지는 순간 순간적으로 방안이 환해졌고 그와 동시에 심장도 조금 진정되는 듯 했죠. 그리고 천천히 방안을 둘러보았습니다. 욕실문, 벽 쪽 커튼, 침대 옆 테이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말 소리 하나 없이 고요했죠. 그래서 혜진 씨는 내가 피곤해서 착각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불을 끄고 누우려는데 그 순간 머릿속에 침대 밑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럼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혜진 씨는 설마, 진짜 설마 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몸을 숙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침대 밑에는 한 남자가 바닥에 몸을 납작하게 대고 누워 있었습니다. 혜진 씨는 그걸 확인하자마자 비명을 지르고 방을 뛰쳐나갔죠. 맨발로 뛰어나와 프런트까지 달려갔고 아까 본 남자 직원에게 숨이 넘어갈 듯 침대 밑에 사람이 있다고 울먹이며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심각성을 알아차리고 곧장 경찰에 신고를 했죠. 약 십 분쯤 지나 경찰이 도착했고 경찰은 혜진 씨와 직원이 안내한 사백오 호 방 안에서 남자를 체포해 나왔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의아하죠. 경찰이 도착하기까지 십 분이란 시간이 있었는데 이 남자는 어째서 체포가 된 걸까요? 바로 그 이유는 침대 밑에 숨어있던 소름 돋는 남자는 침대 밑에 그대로 누워 있었습니다. 뭐 어찌 보면 도망을 안 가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튼 그 남자는 경찰이 조명을 비추자 천천히 기어나왔고 아무런 저항 없이 손을 들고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왜 이런 소름 돋는 짓을 했는지 이유를 묻자 그 남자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잘 데가 없었어요. 그냥 하루만 자려고 들어온 건데 프론트에 아무도 없길래 슬쩍 들어온 거예요. 제일 안쪽 방이면 아, 사람이 안 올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누가 들어오니까 너무 놀라서 아, 그냥 침대 밑에 숨었어요. 이유는 그게 전부였습니다. 정말 황당하죠? 아무 일도 없었어서 정말 다행이었긴 한데 혜진 씨는 그날 그 일이 강력한 트라우마로 남아서 가끔 숙박시설을 이용할 때면 아직도 어떤 방이든 먼저 침대 밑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단순한 해프닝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남자가 정말 단순히 그냥 하루 자려고 들어온 걸까요? 제가 강력하게 의문이 드는 것들은 왜 프런트에 있던 남자 직원은 그 남자를 못 봤는지, 어떻게 그 남자는 키도 없이 사백오 호 방에 들어갈 수 있었는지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리턴극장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학창시절 내내 수학을 진짜 못했었거든요. 암기 과목은 엄청 잘했는데 이제 머리 쓰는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과목은 엄청 더럽게 못했어요, 진짜로. 근데 대학을 가고 싶은데 이과 과목 점수들이 너무 처참하니까 원하는 대학에 갈 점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학은 포기해야 하나 이러고 있는데 제가 가고 싶었던 학교에 공고문이 하나 올라온 거예요. 무슨 외국어 듣기 전형이었나? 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영어 시험 종류 중에 토익이라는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토익 점수가 있는 고등학생이면 그 학교에 지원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토익 점수가 있었어가지고 큰 기대를 안 하고 지원을 하긴 했어요. 아니 근데 덜컥 합격을 해버린 거예요, 제가. 제가 당시 들어간 학교가 공대 계열의 대학교였어요. 제가 이 시점에서 실수를 크게 하나 했던 게 뭐냐면, 이제 메타인지를 발휘해서 수학과학을 못하면 그 공대 대학교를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대학교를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너무 경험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대학교를. 어쨌든 개강을 하고 수업을 듣는데 아, 소름이 너무 돋는 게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수업이. 모든 과목, 모든 수업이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그때 멘탈이 막 깨지면서 우울증이 올 정도로 인생이 걱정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집안 형편이 막 여유로웠던 것도 아니어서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 좀 무리해서 등록금이랑 이런저런 비용을 대주신 건데, 제가 책임감 없이 포기하기도 좀 그렇고 그때 인생에서 최고로 많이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고민만 하면 뭐합니까? 이제 이대로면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결단을 내렸어요. 그 결단이 뭐였냐면 군대를 일단 다녀오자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군대를 입대하게 되면 군입대 사유로 휴학을 신청할 수 있잖아요. 일단 군대를 다녀와서 뭐 다시 학교를 다니든 때려치든 그때 가서 생각하자고 한 거죠. 뭐 아무튼 그래서 그날부로 집에 가서 어머님이랑 뭐 이러저러한 얘기를 하고 군대를 다녀와서 복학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뒤 바로 휴학을 신청했습니다. 참고로 추가 설명을 구독자님들에게 드리자면 저는 군대를 다녀온 뒤 그 학교에 복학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강의 내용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퇴를 했습니다. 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개강하고 한 한 달 정도밖에 안 다녔는데도 좀 친해진 친구들이 몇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를 지금부터 제가 철수라고 하겠습니다. 철수랑 제가 당시 둘이 술도 많이 마시고 클럽도 가고 이러면서 자주 놀던 친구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군대에 입대를 하고 나서 싸지방이라고 하죠. 컴퓨터들이 많이 모여있는 싸지방에서 페이스북 메시지도 주고받고 휴가 때 얼굴도 보고 그러고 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어요. 근데 이제 카카오톡은 친구가 돼 있으니까 서로 프로필 사진 같은 걸 보면서 근황 체크하는 정도 사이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결혼을 했는데 당시 이제 결혼을 하니까 카카오톡으로 제 친구들한테 결혼 소식을 알려주고 있던 때였는데 그때 제가 와이프랑 찍은 웨딩 사진을 카톡 프사로 해놨었거든요. 철수가 이제 그 프사를 보더니 깜짝 놀라서 저한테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제가 결혼식 하는 날에는 일정이 이미 잡혀있던 게 있어서 못 온다 해서 결혼하기 전에 이제 술 한잔 사준다고 한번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엄청 오랜만에 철수를 만났어요. 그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철수랑 이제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뭐 시시콜콜한 얘기도 하고 스무 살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술을 부어라 마셔라 했습니다. 그날 철수가 저한테 해준 이야기거든요. 원래 철수가 몇 년 전까지는 좀 꽤 좋은 신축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스무 살 때 철수가 조금 집안이 여유로웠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다른 친구들은 알바도 하고 막 그럴 때 그 친구는 알바도 안 하고 맨날 술 먹고 옷을 많이 샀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근데 이제 철수의 아버님 사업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확 망해버리신 거죠. 그냥 아무것도 준비할 시간이 없이 그냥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빠지신 겁니다. 그래서 그때 철수 어머님이 평생 일은 안 하시고 그냥 전업주부로 살고 계셨는데 근처 식당 알바 같은 것도 나가시게 되고 마트 캐셔 알바 같은 것도 하시게 된 거죠. 그리고 철수는 제가 군대를 간 사이에 학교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철수가 취업은 포기하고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 학원에 들어갔대요. 학원에 다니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형편이 공부만 할 수 있는 형편은 아니니까 알바도 병행하면서 공부를 했던 거죠. 근데 어쨌든 철수가 감당이 안 되니까 결국 부모님이 살던 아파트를 팔고 다 같이 엄청 오래된 구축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고 했어요. 근데 이상한 게 그 구축 아파트로 이사간 첫날 철수가 뭔가 느낌이 어, 불쾌한 기분이 계속 들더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건물 외벽이 페인트가 군데군데 벗겨져 있고 뭐 창틀은 녹슬어 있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도 딸깍 소리가 안 나는 그런 구축 아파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전체적으로 축축하고 약간 탁한 느낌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파트 주민들이 뭔가 표정들이 없었대요. 아파트 주민들이랑 마주쳐도 막 서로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눈을 피하면서 지나가기 바쁘다 이거죠. 뭔가 다들 경계를 하는 분위기고 아니면 그냥 사람 자체에 좀 관심이 없는 느낌? 철수가 그날 저한테 해준 얘기 중에 철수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날이 이사 첫날 밤이었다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편의점에 들렀다가 주전부리를 사서 집으로 올라오려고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같이 타려고 옆으로 오더랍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가 철수 얼굴을 쓱 훑어보더니 한마디 말도 없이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가만히 뒤돌아서 다시 밖으로 나가더랍니다. 그러니까 철수는 뭔가 기분이 찝찝하고 짜증이 나잖아요. 사람 얼굴을 보고 갑자기 그렇게 나가버리면 누구라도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철수는 이 이사온 아파트가 낡아서 싫은 게 아니고 뭔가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사람을 짓누르는 기분이 들더랍니다. 말 그대로 처음부터 하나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이사 온 지 이틀째가 됐는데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가려면 중간에 위치한 놀이터를 지나가야 하는 구조였다고 했어요. 그날도 그냥 철수가 편의점에 뭐를 좀 사러 나가는 길이었는데 이 친구가 평소에 이어폰을 자주 꼈었거든요. 그날도 이어폰을 끼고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그 놀이터가 눈에 딱 들어오더랍니다. 낡은 미끄럼틀이랑 철봉 몇 개뿐인 작은 놀이터였어요. 애기들이 몇 명 좀 신나게 놀고 있었대요. 뭐 그네를 타면서 소리를 지르고 모래밭에서 소꿉놀이도 하고 이제 아이의 부모님들이 옆 벤치에 앉아서 가볍게 수다도 떠는 그런 평범한 놀이터였는데 그때 철수가 든 생각이 어, 낡은 아파트라 별로 아이들은 안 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애들이 좀 있구나 그 정도 생각하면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려는데 한 남자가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놀이터 벤치 구석에 가만히 앉아있는 남자 한 명이 보였대요. 근데 외관부터가 뭔가 좀 수상한 거죠. 이제 회색 후드티에 검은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옷 상태가 진짜 막 언제 마지막으로 빨았는지도 모르겠고 팔꿈치랑 무릎 부분은 다 해져서 허옇게 떠있고 전체적으로 옷이 누렇다 이거죠. 그리고 머리는 덥수룩한데 기름기가 돌고 뒷머리는 막 살짝 엉켜서 딱딱해져 있는 거예요. 여기저기 떠돈 사람 느낌이었대요. 그러니까 일명 노숙자라고 그러죠. 근데 이 노숙자 같은 남자가 더 수상했던 게 이상하게 주변을 가만히 앉아서 멍하니 두리번거리더랍니다. 이게 막 누굴 찾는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을 멍하니 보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철수가 순간적으로 아, 여기 별 사람이 다 산다. 이 아파트 진짜 별로다. 이러면서 기분이 엄청 안 좋았대요. 왜냐면 철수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첫날에 자기를 무시한 아주머니도 그렇고 이 노숙자 같은 남자도 그렇고 아파트 사람들이 뭔가 다 이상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노숙자 같은 남자가 다음 날에도 그 자리에 똑같이 앉아 있었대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맨날 거의 같은 시간에 그 같은 옷을 입고 같은 자리에 항상 앉아 있었더라고 합니다. 그렇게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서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학부모분들이 좀 되게 예민하잖아요. 이제 놀이터 근처에 이상한 사람 하나만 나타나도 되게 경계를 하고 이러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거기 아파트 주민들은 뭐 당연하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게 가만히 있더랍니다. 근데 철수만 이상하게 그 남자랑 눈이 마주치면 뭔가 머리카락이 쭉 뺏어는 소름 돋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서 일부러 그 남자 앞을 지나갈 때 이제 고개를 돌려서 뭐 휴대폰 보는 척 한다던가 그냥 이어폰 꽂고 노래를 듣는다던가 이렇게 관심이 없다는 듯이 항상 지나갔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철수 제 친구도 그 남자가 좀 익숙해지는 거죠. 이제 일상이 되니까 그런 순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아, 오늘도 있구나 하고 말게 되더래요. 그렇게 그냥 매일 보는 풍경처럼 여기고 있던 어느 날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제가 아까 철수가 알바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날 철수가 평소처럼 알바를 가기 전에 잠깐 집 앞 놀이터를 지나갈 일이 있었대요. 그 남자는 늘 그렇듯이 그 놀이터에 앉아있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철수는 그 남자를 바라보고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알바를 하러 나갔죠. 근데 진짜 문제는 그날 밤이었어요. 이제 철수가 알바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시간이 한 밤 열 시 좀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동네는 엄청 조용하고 그때가 늦은 시간이니까 놀이터에 아이들은 한 명도 없었대요. 그런데 그 수상한 남자가 항상 앉아있던 벤치 있잖아요. 그 앞에 뭔가 허연 물체가 떨어져 있더랍니다. 어, 처음엔 그냥 뭐 종이봉투나 쓰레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철수는 무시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려 했는데 묘한 게 철수가 몸이 고장난 것처럼 걸음을 멈추게 됐대요. 그런 거 있잖아요. 위험한 거 앞에 서면 몸이 본능적으로 먼저 알아서 반응하는 느낌? 그래서 결국 철수가 그 허연 물건 앞에 가까이 다가갔는데 그제서야 뭔지 보였던 거죠. 그게 뭐였을까요? 수첩. 수첩이었대요. 그 손바닥만한 크기에 겉표지는 거의 벗겨져 있고 모서리는 다 찢어져서 너덜너덜하고 종이는 그 습기를 머금어서 축축한 낡은 수첩이었다 했어요. 그래서 철수는 이게 누구 건가 싶잖아요. 그래서 철수가 자신도 모르게 수첩을 펼쳐본 겁니다. 근데 철수가 수첩을 딱 첫 장을 넘긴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대요. 그 수첩에 뭐라 쓰여 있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름 유땡땡 육 세 노란 점퍼 뭐 백오 동 십육 시 삼십 분에서 십칠 시 십 분 단독 하원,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의 정보가 적혀 있더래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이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죠. 수첩 내용으로 추정을 해봤을 때 이 수첩 안에 있는 내용들이 아파트에 실제로 사는 아이들 관련 정보가 정리되어 있던 거예요. 뭐 이름, 나이, 복장 특징, 등원 시간이랑 귀가 시간, 그리고 같이 다니는 보호자의 정보랑 차량의 유무와 차량 번호까지, 심지어 부모님들의 외모 특징까지 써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 수첩이 관찰 기록 수첩이었던 거죠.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오랫동안 꼼꼼하게 지켜봤다는 티가 나는 수첩이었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이 또 있는 게 몇몇 아이들 이름 옆에 별표가 돼 있었대요. 그리고 그 별표 아래 작게 이런 식으로 써 있었대요. 뭐 기회 있음, 보호자 경계심 낮음, 단독 귀가 가능 시간대 확보됨. 이거는 누가 그냥 장난친 수준의 내용이 아니잖아요. 누군가 진심으로 치밀하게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듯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철수가 딱 직감이 오더래요. 이거 그 노숙자 같은 남자 것 같다. 그냥 그 순간 그 생각이 뇌에 딱 박히더래요. 왜냐면 이제 그 남자가 항상 같은 자리 같은 시간에 앉아서 아이들을 지켜봤던 남자니까.
어쩌다 떨어뜨리고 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철수가 그 자리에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와서 바로 놀이터 근처 씨씨티비를 전부 확인하겠다고 하고는 이제 주변 아파트 단지 관리사무소에도 연락도 해보고 주민들도 불러 모으고 했나봐요. 그래서 한동안 동네가 좀 소란스러웠대요. 근데 결론은 뭐였냐면 경찰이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까 그 노숙자 같은 남자가 수첩에 매일 뭔가를 적고 있던 게 포착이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결론은 아무것도 문제를 삼지 못했어요. 왜냐면 그 남자는 이제 아이들한테 뭐 말을 걸거나 근처에 가거나 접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수첩 내용도 법적으로는 그냥 개인 메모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런 조치를 실제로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일이 있고 나서 그 뒤로 희한하게 놀이터에서 그 남자가 안 보이기 시작했대요. 매일같이 같은 자리, 같은 시간, 같은 옷을 입고 나타났던 남자가 한순간에 흔적 없이 사라진 거죠. 근데 그 이후로 딱 한 개, 진짜 기분 나쁘게 찝찝한 소문이 하나 돌았대요. 이제 그 수첩에 적혀있던 애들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이사를 갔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이의 부모님이 회사 이전 때문에 지방으로 가게 됐다고 급하게 결정된 거고 전혀 계획에 없던 이사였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 그 집이 이사 가기 딱 하루 전날에 아파트 주민 한 분이 단지를 지나가다가 무슨 검은 모자를 쓴 남자 하나가 아파트 동 입구에서 한참을 서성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갑자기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소름 돋는 게 뭐냐면 그 남자가 서 있던 아파트 동 입구가 이사 가기로 한 그 아이가 살고 있던 동이었어요. 그리고 이사를 가기로 한 날 아침에 그 집 부모님들 표정을 보니까 평소에는 넉살 좋게 인사도 하고 그러시던 분들이 어, 인사도 없고 뭔가 완전히 겁에 질린 얼굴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짐만 옮기면서 일만 하더래요. 뭔가 수상하죠? 그래서 친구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이제 현관문 이중잠금은 기본으로 하고 밤 되면 아무리 더워도 창문을 절대 안 여는 거예요. 이제 배달 음식도 그냥 문 앞에 놔달라고 하고 엘리베이터에 그 씨씨티비가 붙어져 있는지 어떤, 어, 어떤 장소를 가도 막 확인하게 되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그 이 친구를 봤을 때도 엘리베이터를 탈 때 두리번 걸었던 게 그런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후로도 그 친구가 놀이터 앞에 있는 벤치를 지나갈 때마다 느낀 게 그 벤치에 분명 아무도 없는데 괜히 그 자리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고 그 자리에 시선이 자꾸 꽂히더래요. 일단 제 친구 철수가 들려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들은 날 철수한테 물어봤어요. 너 그럼 지금은 그 아파트 안 살고 이사 간 거냐고 하니까 그 당시에는 철수가 그 아파트에 계속 살고 있다고 하긴 했거든요. 지금은 연락이 끊겨가지고 그 친구가 뭐 준비하던 공무원 시험에 붙었는지 아니면 그 사건이 일어난 아파트에 계속 지금도 살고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별다른 소식이 안 들리는 거 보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하죠. 잘 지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게 그냥 남 얘기 같지 않은 게 솔직히 이런 사람 우리 주위에 어디든 한 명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